모스버거에 도쿄타워 버거가 있대요. 아무튼 도쿄타워에 입성했습니다, 오늘. 지금 여기 그 보이는 이 건물이 최근에 언제 얘기 들었었거든요. 그 일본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래요. 이게 그 아직 오픈을 안 했는데 이거는 가을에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. 지금 이쪽 사이드가 그 도쿄타워에서 북동쪽이에요. 북동쪽인데 그 지금 이제 저희가 10월달에 결혼식을 할 그 장소가 저쪽.